피부 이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변형이 되고 컬러가 다르고요, 울퉁불퉁하고요, 그다음에 쭈글쭈글하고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구축이 생겨요. 자, 그게 지금 이 환자분한테서 모두 다 나타납니다. 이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쭈글거리는 게 이렇게까지 좋아졌잖아요. 화상흉터 하나만. 안녕하십니까. 서초 하나에희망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오늘은 피부이식 흉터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분께서는요, 어렸을 때 화재가 나서 목에 화상을 당했습니다. 피부 이식을 아주 여러 번 하셨어요. 가운데 주변으로 쭈글쭈글하죠. 예, 이게 다 피부 이식을 한 겁니다. 목 전체를 뺑뺑 둘러서 피부 이식을 하셨어요. 그래서 밑에 쪽은 좀 많이 우글거리죠. 그 옆에는 여러 조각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피부 이식을 하셨습니다. 언젠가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굴곡진 부분을 한 장으로 붙이지 않고 여러 장으로 붙이는 이유는 흉터가 우그러들지 말라고 이렇게 여러 장으로 붙이는 것입니다. 피부 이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변형이 되고 컬러가 다르고요, 울퉁불퉁하고요, 그다음에 쭈글쭈글하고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구축이 생겨요. 자, 그게 지금 이 환자분한테서 모두 다 나타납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피부 이식은 굉장히 치료하기가 어렵죠. 흉터 치료에 있어서 사진은 흉터 치료를 잘 했는지 못했는지 판단하는 완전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저희 병원 사진을 보고 이 병원이 흉터 치료를 잘하는구나 이렇게 느끼시는 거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것은 의사 선생님의 경험과 환자에 대한 관심입니다. 저는 이십 년간 화상흉터 하나만 가지고 연구한 의사입니다. 화상흉터 환자만을 진료하는 의사입니다. 제가요, 미용 치료를 못합니다. 미용 환자를 치료를 하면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못합니다. 인생이 바뀐 환자분들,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핀홀셀 치료는요, 피부 이식 흉터 환자들에게 새로운 인생을 드릴 것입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처음에 이 환자분이 왔을 때 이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쭈글거리는 게 이렇게까지 좋아졌잖아요. 맨질맨질해졌죠. 근데 아직까지 붉은색이 좀 있어요. 이 붉은색이 조금 빠지고 좋아져야 됩니다. 근데 치료가 좀 약간 부족합니다. 이분이 재생을 충분히 못했습니다. 재생을 지금 세 번째 하고 아직 세 번 정도 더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못 나오셨어요. 아마 병원에 안 나왔어도 좋아졌으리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충분한 치료가 왜 필요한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핀홀셀 치료를 한다고 그랬죠. 위에서 사진을 찍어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쪼르륵 나 있죠. 그림을 그리듯이 구멍을 잘 내놨습니다. 이 구멍은요, 원형 기둥입니다. 그러면 기둥이 생기는 것만큼 흉터가 없어져요. 그리고 이 안에서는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하는 염증이 어마어마하게 선택적으로 구멍 안에서만 생깁니다. 그래서 좋은 염증이 어마어마하게 기대치 못하는 재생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피부로 만들어내요. 그거를 어떻게 합니까? 조금씩 합니다. 열두 번의 치료를 하게 되는데 핀홀셀 치료를 다섯 번 해야 됩니다. 원형 기둥을 다섯 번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원형 기둥은 한 번 뚫을 때마다 십이 퍼센트에서 한 십사 퍼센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면적을 뚫게 됩니다. 이 면적을 매번 매번 뚫게 돼요. 근데 반복해서 뚫으면 뚫린 데가 또 뚫린 데가 또 있어요. 그렇게 계산을 해봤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구멍이 매번 매번 새로 뚫리는 겁니다. 반복해서 중첩이 되는 부분은 빼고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매번. 그러면 다섯 번을 하게 되, 되니까 한 오십 퍼센트의 면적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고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질감을 좀 바꿀 수가 있겠다 하는 이론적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핀홀 기둥을 만들어 놓으면요, 거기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조직이 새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리모델링이 돼서 정상 피부 조직과 비슷하게 세포를 새로 만들어냅니다. 재생하는 그 과정이 시간이 걸려요. 최소한 이 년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핀홀셀 치료를 하고 이 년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최소한 일곱 번의 재생치료를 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화상흉터 치료를 하는데 흉터를 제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흉터의 질감을 정상 피부의 질감과 비슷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또 흉터 때문에 변형이 된 외모를 정상 피부의 아름다운 선으로 바꿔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다 여러분께서 아실 것입니다. 대개 화상흉터는 수술을 많이 하죠. 피부이식을 많이 합니다. 비후성 흉터가 생겼어요. 쉽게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하나의 희망의원에서는 오직 단 하나의 희망이 된다는 뜻입니다. 화상흉터 환자가 지금까지는 좋아진다는 희망을 갖지 못했지만 저희 하나의 희망의원을 알고부터는 정말로 희망이 생겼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이제 글로벌 한 병원으로 도약을 하기 위해서 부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성함은 김지유 부원장님입니다. 앞으로 저희 하나의 희망의원은 김지유 부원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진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저희 하나의 희망의원은 여러분께서 상담을 하러 오시면 의사 선생님 두 분이 상담과 진료를 같이 해드립니다. 어떠한 환자분이 와도 의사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저희는 상담을 하지 않습니다. 부원장님께서 먼저 상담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원장인 저 서정권 원장이 또 상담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의사 선생님들이 모두 상담을 한다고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하나에희망의원의 서정권 원장은 여러분의 흉터를 치료를 해 드릴 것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고통을 받고 오신 환자분들이라는 걸 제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한 분 한 분마다 반드시 고쳐내기 위해서 얼마나 신경 쓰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에게 유일한 기쁨입니다. 제가 미용 치료를 하지 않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에희망의원은 앞으로도 흉터 환자분들께 희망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서초 하나에희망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